네, 김 선생님이신 것 같습니다. 김 선생님 큰 박수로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동작 촛불에서 온 피 끓는 구국의 촛불 김선생입니다. 어, 조금 음, 저는 어, 오늘 우리 역사의 슬픈 단면과 현 상황을 바탕으로 우리의 나아갈 바를 말하고자 합니다. 음, 우리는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에서 해방되어 팔일오 광복을 맞았으나 기쁨도 잠시 일장기 대신 성조기를 올리며 미군정의 통치가 시작되었고 이때 친일파들이 고위직에 대거 등용되었습니다. 또한 미군정은 한반도 통일을 막으려고 우리를 좌우로 갈라치게 하였습니다. 사실상 미국의 내정 간섭이 시작된 것 아닙니까? 그런데 현재 미국은 최상목과 국힘당을 지지하고 민주진영을 폄훼하며 아직까지도 내정 간섭을 하고 있습니다. 왜 끊어내지 못했습니까? 천구백사십팔 년 이승만이 친일 세력을 등에 업고 미국의 지원을 받아 대통령이 되면서 친일파는 친미로 둔갑하고 친일, 친미, 역사 청산은 어긋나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후 친일, 친미 세력은 박정희 전두환 독재 정권에서 하수인 노릇을 하며 부와 권력을 계승하였고 그 대표적 잔재가 바로 국힘당입니다. 십구 일 어제 새벽 서부지법의 폭동 사태는 국힘당, 윤건희 등 친일, 친미, 매국 내란 세력들이 돈으로 매수한 전광훈과 극우 유튜버들의 국가질서 파괴 및 명백한 내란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헌재까지 공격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친미, 친일, 극우 내란 세력들은 돈과 권력을 위해서라면 나라와 영혼까지 팔아먹을 대한민국의 악의 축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자비 따윈 절대 없습니다. 윤석열의 구속으로 기뻐하기엔 저희가 갈 길이 아직 멉니다. 쉴 틈 없이 저들을 더 몰아칩시다. 친미, 친일, 극우 내란 세력들을 단죄하고 대한민국의 역사를 새로 써나갑시다.
여러분, 더, 더 결집해 주십시오. 역사의 현장에 서 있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주권자이며 이십일 세기의 독립군입니다. 한 가지 더, 안중근 열사는 아직도 유해조차 찾지 못하였는데 일제시대 밀정들은 버젓이 국립현충원에 안장되어 있는 현실에 피가 거꾸로 솟아 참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반민특위를 검색하시고 공부하십시오. 우리가 역사를 바로 알아야 바로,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바로 알아야 기레기의 언론 플레이에 놀아나지 않습니다. 역사 공부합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미국은 너네나 잘해라! 내정 간섭 당장 중단하라! 친일 매국 내란 동조 국힘당은 당장 해체하라! 나라를 파탄낸 김건희를 당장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네, 동작에서 오신 김 선생님 발언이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경원 지역구에 계시냐고 정말 마음고생이 심하실 것 같아요. 걱정 마십시오. 패스트트랙 재판 시작되면은 보궐선거 진행할 겁니다. 네. 아, 그 전에 내란정범으로 잡아가야 되겠군요. 아, 우리 대대적인 보궐선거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제 같은 그 자신의 지역구에 있는 내란 정범 국힘당 의원들 사무실을 꼭 항의 방문, 그리고 항의 행동들 이어주, 이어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발언을 모시겠습니다. 네, 이분은 라멘 가게 직원이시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개를 <laughs> 부탁드렸습니다. 자, 직원분 큰 박수 함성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라멘 가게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 하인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들 라멘 좋아하시나요? 네, 저희 가게에서는 돈코츠 라멘, 어, 섞어 비벼먹는 마제소바, 탄탄면을 주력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돼지뼈로 육수를 낸 돈코츠 라멘입니다. 이 돈코츠 라멘에는 어, <clears throat> 저희 가게에서 직접 삶고 토치로 구운 삼겹살 두 장이 기본으로 올라갑니다. 갑자기 올라와가지고 웬 삼겹살 얘기를 하나 싶죠? 내란수괴 윤석열이 만든 미친 환율 때문에 저희 가게가 난리가 났기 때문입니다. 두 달 전만 해도 삼겹살이 키로당 칠천구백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환율이 계속 치솟으면서 한 달 전에는 팔천칠백 원, 불과 며칠 전에는 키로당 구천사백 원까지 치솟았, 치솟았습니다. 이게 말이나 되는 일입니까?
물가가 그냥 올랐다고 표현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정말 그야말로 하루가 다르게 폭등하고 있다는 걸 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게 다 누구 때문입니까? 그럼 윤석열이 책임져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 가게에는 두 가지 모토가 있습니다. 정성으로 완성하자, 손님에게 보답하자. 항상 손님들에게 정성 담긴 라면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방문해주신 손님들에게 하나라도 더 드리면서 보답하자는 마음으로 라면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폭등하는 물가 속에서 저희 사장님 걱정은 이만저만이 아니십니다. 저희가 더 좋은 라면을 드리려 해도 이런 상황 속에서 점점 어려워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뉴스에서 윤석열이 잡혀가고 환율은 어느 정도 떨어졌다고 하지만 한번 올라간 물가는 쉽사리 내려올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낮에도 라멘 가게에서 일을 하다 왔는데 평소보다 손님이 없어서 퇴근하는데도 발길이 무거웠습니다. 여기 계시는 촛불국민 여러분들도 폭등하는 물가 속에서 외식 한번 하기 어려우시죠? 이렇게 서민들은 폭등하는 물가 속에서 죽어가는데 아직도 내란 수괴 부역자들과 국힘당 것들은 뻔뻔하게 낯짝을 들이밀고 내란 선동을 부추기면서 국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국힘당 놈들이 어영부영 시간을 끌면서 내란 선동을 하고 있으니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극우 세력들이 서부지법에서는 폭동을 일으키고 헌재에는 협박을 하면서 내란을 계속 이어가고 활동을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국민 모두를 우롱하고 있는 내란정당 국힘당까지 모조리 잡아들이고 해산 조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내란정당 해산하고 우리 국민들이 기쁘게 외식할 수 있는 대한민국, 자주와 민주가 넘쳐흐르는 대한민국 우리 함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헌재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지금 당장 파면하라! 내란정당 국힘당은 지금 당장 해산하라! 감사합니다.